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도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많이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렇게 비대면으로 예배 드리다가 오십 퍼센트 대면 예배 이렇게 드리게 됐는데요. 아, 우리 다 정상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아, 고맙겠습니다. 주의 은혜라라는 찬송 올려드렸는데 다 주의, 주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의 은혜로 지켜주셨고 주의 은혜로도 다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감사하는 이 예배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요즘 욥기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아, 욥기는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고난에 대하여 아주 집중해서 생각하게 하고 묵상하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욥기가 꽤 깁니다. 사십이 장까지 있는데요. 상당히 그 긴 성경이 단 한 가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고난에 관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을 당할 때 이 욥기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고난에 대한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인생에서 겪는 고난에 대한 신앙의 해답, 신앙적인 해답을 찾게 해주는 말씀이 바로 이 욥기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덤으로 하나 더 얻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에 대한 은혜입니다. 욥기는 욥과 친구들의 대화 그리고 하나님과 욥의 대화로 거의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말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욥기를 통하여 말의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말에 대한 교훈들이 많이 있죠. 어, 뭐 속담 중에 생각나시는 말에, 말에 관련된 속담이 있으신가요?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쭉 찾아보니까요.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라. 이게 속담인가요? 어, 속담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속담으로 나오더라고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많이 하는 속담이죠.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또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어, 말이 씨가 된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그죠? 우리가 많이 들어봤고 많이 사용하는 그런 속담입니다. 근데 제가 속담 찾아보다가 이번에 저도 잘 몰랐는데 어, 이런 속담도 있더라고요. 말이 많은 집은 장맛도 쓰다. <laughs> 아, 예. 어, 처음 들어봤어요. 저 들어보셨나요? 어, 이해는 가더라고요. 아, 그렇지. 말 많은 집은 장맛도 쓰겠구나. 이제 또 이런 속담도 있습니다. 가루는 칠수록 고와지고 말은 할수록 거칠어진다. 가루는 이제 채로 치면 칠수록 고와지죠. 근데 말은 할수록 거칠어진다. 이런 속담이 있더라고요. 말에 대한 좋은 속담들이 있습니다. 이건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런 속담들로 말에 대한 교훈을 얻는데요. 아, 성경에서도 말에 대한 가르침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곳이 어딜까요?
어, 잠언이죠. 지혜자 솔로몬이 쓴 잠언에 보면 말에 대한 교훈이 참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욥기의 말씀과 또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말의 은혜를 우리 깨닫고 말의 은혜의 삶을 사시고 또 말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시는 또 이 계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본문을 보면 아, 욥이 친구들의 말을 듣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괴로웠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욥기 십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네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욥이 친구들한테 재난을 주는 위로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말은 앞뒤가 안, 안 맞는 말이에요. 그죠? 위로자인데 재난을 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위로자는 재난을 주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미 그 사람은 위로자가 아니죠. 어, 그런데 욥의 세 친구들이 그랬다라는 겁니다. 욥이, 욥의 세 친구들은 어, 처음에는 위로하려고 어, 욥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위로자로 왔는데 위로를 주지 못하고 오히려 재난을 주고 더 고통, 더 큰 고통과 상처를 주고 있다라는 그런 말이죠. 어, 사실 어, 세 친구들의 입장에서 한번 본다면 처음에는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 먼 길을 서로 시간까지 맞춰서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욥기 초반에 보면 서로 사는 곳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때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서로 연락을 해서 언제 우리 욥에게 한번 병문안을 같이 가자 이렇게 약속을 하고는 만나서 그 먼 길을 찾아왔으니 그 모습은 참 고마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와서 욥에게 고통을 주었다면 안 오는 게 더 나을 뻔했죠. 어, 그런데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축하해 주려고 위로해 주려고 먼 길을 갔다가 괜한 말 한마디 때문에 상처를 주거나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럴 때도 있고 내가 그것을 당할 때도 있는데요. 우리도 그런 실수를 많이 하게 되죠. 어, 욥의 입장에서는 차라리 오지 말지 왜 와가지고 나를 더 힘들게 하고 가느냐 이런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세 친구의 입장에서 보면 그래도 시간을 내서 그 먼 길을 찾아갔으니 사실 말만 잘하고 갔어도 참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화를 하다가 말을 잘못하게 되고 차라리 안 간 것보다 더 못한 결과를 낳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 뭐가 문제였을까요? 분명히 어떤 문제가 있었죠. 그 문제를 우리가 알아야 우리는 그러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말에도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말에도 은혜를 끼치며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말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잖아요. 그죠?
어, 이처럼 말의 은혜를 끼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의 또 도리이기도 합니다. 잠언 십팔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그러니까 명철한 말은 천냥빚도 갚죠. 또 깊은 물 같고 또 지혜로운 샘 같은 그런 말의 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의 은혜를 끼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말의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는 말만으로도 우리가 우리 위로할 수 있고 힘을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정말 이 사람이 자기가 잘못해서 어떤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뭐 어떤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병에 걸리거나 어떤 문제들이 생길 때 정말 그 사람의 잘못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욥처럼 이렇게 아주 심각하다면 우리가 찾아가서 너 왜 그랬어? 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아 그래 얼마나 힘들어 라고 먼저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말로 가르쳐, 가르치려 하기보다는 먼저 위로의 말부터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친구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첫 말부터 책망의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욥이 친구들한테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욥기 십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그러니까 오죽하면 욥이 이렇게 말을 했겠, 했겠습니까? 나도 너희처럼 얼마든지 그렇게 말할 수 있다. 나도 그럴듯하게 말하면서 정죄할 수 있고 그렇게 책망할 수 있다. 그런데 나라면 안 그럴 것이다. 이런 것이죠. 최소한 빈말이라도 해서 그 힘든 사람에게 힘을 주고 위로했을 것이다. 나는 나라면 그랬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바른 말이 다 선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바른 말할 때가 많이 있는데 바른 말이 선한 말이 되어야 합니다. 바른 말이 다 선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 오히려 때로는 바른 말이 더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욥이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그 모습이 죄 때문에 겪는 모습인 것처럼 보여도 최소한 위로하러 갔다면 그 순간만이라도 그래, 그럴 수 있지, 다 이해한다라고 받아주고 또 위로의 말부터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도 빈말이라도 먼저 힘든 사람에게 힘을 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의 은혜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먼저 말만이라도 위로할 수 있어야죠. 그것이 말의 은혜인데요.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꿀송이처럼 달게 위로하고 또 양약처럼 치유하는 그런 말의 은혜를 끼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 말의 은혜 두 번째는 내가 생각하는 것과 상대가 생각하는 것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말을 해야 합니다. 아, 첫 번째 말의 은혜는 상대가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그건 확실한데 그래도 먼저 위로의 말부터 해, 하면서 은혜를 끼쳐야 한다라는 것이라면, 두 번째 말의 은혜는 내가 하는 말이 아, 무조건 옳은 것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을 늘 아, 생각하면서 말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내 생각이 다 옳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은 내가 가진 경험과 나의 짧은 지식으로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것이 옳지 않을 수 있고 다를 수 있습니다. 상대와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몇 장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숫자가 무슨 숫자로 보이나요? 육으로 보이시나요? 구로 보이시나요? 육이 될 수도 있고 구도 될 수 있죠. 그러면 다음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뭐로 보이나요? 육으로 보이죠. 다음 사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사람에게는 뭐로 보일까요? 구로 보이죠. 자, 이 두 사람이 서로 만났습니다. 서로 어, 숫자를 뭐라고 우길까요? 다음 그림. 한쪽은 왼쪽 사람은 육이다. 육이지. 오른쪽 사람은 구지. 이렇게 우길 겁니다. 자, 누가 틀렸나요? 틀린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예, 보는 관점이 다른 거죠. 생각이 그래서 다른 것이고 틀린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상대가 완전 틀렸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처럼 서로 관점이 다른 것이지 상대가 틀린 것이 아닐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가 무조건 옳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가지 그런 마음, 또 나와 생각과 관점이 다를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늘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그림에 나오는 이 두 사람이 상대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해보지 않는다면 이 두 사람의 대화가 어떻게 진행될까요? 절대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끝까지 우길 겁니다. 어, 그래서 감정만 상해서 헤어질 겁니다. 속담처럼, 야, 속담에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 그랬다. 왜 이게 구냐? 육이지. 왜 구를 자꾸 육이라고 그래? 정말 말이 안 통하네. 내가 다시는 너와 이야기 하나 봐라, 말 하나 봐라. 그리고 헤어질 겁니다. 욥과 세 친구의 대화가 딱 그랬습니다. 그렇죠? 욥의 입장이 있고 친구들의 입장이 있고 욥의 생각이 있고 친구들의 생각이 있는데 상대 입장과 상대 생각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대화를 하니 대화는 평행선을 달릴 수밖에 없고 상처밖에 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때 필요한 것은 상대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배려와 섬김입니다. 특히나 위로하러 뭐 그 먼 길을 간 세 친구들이라면 먼저 어, 그 상대를 입장을 생각해보고 위로해야 하는 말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했을 겁니다. 대화할 때 상대를 배려하지 않고 대화하면 차라리 안 하는 것보다 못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친구들 중에 만나면 꼭 싸우는 친구들이 있어요. 뭐 있지 않으신가요? 모임을 하는데 오래간만에 모여서 너무 반가워요. 우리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다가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만나면 꼭 싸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죠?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그 친구들 때문에 그 모임이 처음에는 반가웠다가 아주 그냥 기분 별로 좋지 않게 헤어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생각, 자기 입장만 꺾지 않고 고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 우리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믿는 우리라면 우리의 입장을 이해해 주시고 받아주신 하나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만 우리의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의 입장에서 보지 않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를 봤다면 우리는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죠. 아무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그냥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입장을 이해해 주시고 너희 연약함을 안다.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을 받아주셨습니다. 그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는 죽어야 되는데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면 우리는 우리도 은혜를 끼치며 살아야죠. 그 은혜를 사람들에게 베풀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받은 은혜가 있으니 그 은혜를 나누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은혜를 나눌 때 가장 쉬운 게 뭘까요? 말의 은혜입니다. 우리 어, 말이라도 상대 입장에 서서 이해하며 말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몸으로 하는 섬김보다 더 쉬운 게 말로 하는 섬김인데 실제로는 말로 섬김을 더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그러니까 상대 입장을 배려하면서 깊이 생각하고 말하는 그 말의 은혜를 의인의 마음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또 우리가 받은 은혜를 말로라도 사람들에게 베풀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요 보여주신 모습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보면 얼마나 은혜가 넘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말의 실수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우리처럼 말의 실수가 있지 않죠. 예수님 말의 실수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에는 또 실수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늘 은혜가 가득했습니다. 열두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에게 예수님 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고는 병이 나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돌아보면서 누가 만졌냐 했을 때 두려워 떨고 있을 때 그 여인에게 딸아 안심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로 위로해 주셨습니다. 아마 이 여인은 병을 고친 기쁨보다 예수님의 그 말씀이 훨씬 더 위로가 되고 기뻤을 겁니다. 아마 그 말씀이 평생 잊혀지지 않았을 겁니다. 병이 나은 것은 좀 잊혀져요. 그죠? 우리 아팠다가 나은 것 기억 잘 못하시죠? 근데 예수님의 그 말씀은 이 여인이, 여인이 평생 잊지 못할 말씀이 되었을 겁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요, 그의 누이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또 말의 은혜를 끼쳐주셨는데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렇게 말을 하죠. 예수님이 함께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슬퍼하고 예수님께 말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유명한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게 한 게 아닙니다. 이 마르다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라비가 죽어서 슬퍼하고 있는 이 마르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 말이었겠습니까? 나를 믿는, 믿으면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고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 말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똑같은 상황에서 예수님은 마리아에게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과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그러니까 이 마리아 같은 성격은 어떤 말이 필요 없습니다. 함께 울어주는 것만으로, 말없이 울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그런 성격입니다. 그래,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늘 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실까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어떤 정죄나 너 그때 잘못한 거 있지 라고 말씀하실 것이 아니라 늘 위로와 격려의 말을 해 주실 것이 분명합니다. 혹시 여러분 은사 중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그런 은사를 받고 싶으시죠? 그런 은사 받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런 분들하고 이렇게 그분들의 간증을 듣고 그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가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이 은사는 안 받아도 되겠구나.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요? 여러분들이 그 은사를 받으면 하나님 뭐라고 하실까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우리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건 이 은사는 안 받아도 성경에 다 있구나. 내가 충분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알 수 있겠구나. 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이 욥기를 통해서 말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또 어, 든 생각이 있습니다. 깨닫게 된 생각이, 들어, 들었던 생각이 하나 있는데요. 새벽에 제가 어, 새벽 기도에 인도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할렐루야실 강대상에 십자가가 걸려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아, 저 십자가가 마치 스피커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 하시는 말씀이 있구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하여 하시는 말씀이 뭘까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 아들을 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너를 사랑한다. 그렇게 너를 구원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너를 건져줄 것이고 함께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이 십자가를 통하여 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늘 들려옵니다. 늘 음악 소리가 계속 울려 퍼지는 스피커처럼 십자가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음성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십자가를 통하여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다면 욥은 아마 위로받았을 것이고 우리도 그 누구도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그 음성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의 은혜를 우리가 이렇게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제 말의 은혜를 끼치며 살아야죠. 그 말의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도 말의 열매를 맺고 살아야죠. 이 가을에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찾으실 겁니다. 그럴 때 다른 열매는 몰라도 말의 열매라도 맺어서 하나님께 돌릴 수 있기를, 영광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 중에서 많은 열매들이 있지만 거기에 말을 붙여도 다 성립이 됩니다. 사랑의 말, 화평의 말, 온유의 말, 절제의 말, 이 모든 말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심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잠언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의로운 입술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사랑하시되 아들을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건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힘을 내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고 있사오니 우리도 말의 은혜를 끼치며 살게 하옵소서.
혹여 우리가 하는 말에 상처를 받은 사람은 없는지 늘 돌아보게 하시고 바른 말보다는 선한 말을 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먼저 위로의 말과 격려의 말을 건네게 하시고 서로 보는 관점이 다르면 생각도 다를 수 있다는 넉넉한 마음으로 서로 배려하고 상대를 존중하는 말의 은혜를 베풀며 살게 하옵소서. 이 가을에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 사랑의 말, 충성의 말, 화평의 말, 온유의 말, 절제의 말을 하며 열매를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말의 은혜가 넘치는 교회 되게 하셔서 서로 사랑하고 품어주는 말이 늘 오가는 말의 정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가장 복된 말의 은혜를 베푸는 교회 삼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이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봉헌드리겠습니다.